뭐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clears throat> 파마 했는데 아니 계속 손님 있다고 머리를 중화도 안 하고 중화 안 하고 손님 있다고 그래가지고 중화 안 하고 <laughs> 중화도 늦게 하고 샴푸도 늦게 하고 그러다 보니까 다 녹은 거예요.
뭐 한다고? 아, 처음에는 탈색을 했나요?
색깔 낸다고 탈색은 했어요.
탈색해가지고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염색하고
아니요, 그 파마약이 염색이 같이 되는 걸 쓰더라고요.
같이 되는 거를 붉은색을 해달라 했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하면서 파마를 한 건데 어떻게 헹구지를 않았다고?
네. 한 파마 많은 데만 한 1시간 넘게 걸렸고,
네. 히피펌을 해달라고 한 거예요?
네.
아, 그렇게 해서.
그래서 한, 다 끝내는데 한 4시간 걸렸거든요. 4, 5시간.
네. 그리고 얼마 줬어요?
20만 원.
아, 줬어요? 머리 너무 엉망인데 지금? 복구 하는데 우리가 복구라는 건 여기는 미용실이야. 미용실은 이제 알록달록 멋을 내는 데잖아요. 커트로도 자르고 색깔도 막 이렇게 하고. 근데 여기는 이미 망쳐진 모발을 다시 살리는 작업이면 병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아픈 모발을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디자인이나 멋을 부리는 건 좀 포기해야 돼요. 건강에만 신경 써야 되는데 그러려면 색도 원위치로 가야 돼요. 고객님.
네.
원위치 무슨 색깔이에요?
원위치요?
원위치로 색을 인위적으로 뺐잖아.
어두운 거?
어둡게 가야 돼요. 어둡게 가야 되고 당분간은 탈색이라든지 이런 걸 하시면 안 되고.
그건, 아, 저도 이게 말리기도 힘들고, 아니, 뭐, 머리만 만졌다 하면은 막 이만큼씩
네. 다 끊어지죠. 왜냐면 개미허리처럼 우리가 원기둥처럼 생겨야 되는데 모발이 파마로 손상된 모발은 개미허리처럼 얇은 데는 얇고 또 두꺼운 데는 두껍고 막 불균형하거든요. 약한 부분은 톡톡 부러져요. 그래서 그거는 감수를 하셔야 돼요. 최악 중에 최악. 그 얼마 전에 그 엉킨머리 있죠?
봤어요.
봤죠? 그 머리보다 더 힘든 머리예요. 그런 머리는 쉬운 머리. 그 머리는 화학적으로 찌든 모발은 아니잖아. 그냥 엉켰을 뿐이지. 그래서 하고 나면 퀄리티가 반짝반짝하게 나오는데,
그래도 몇 번 하다 보면 괜찮아지지 않을까요?
네네네네네. 그건 당연하죠. 컬러는 저는 이제 그냥 자기 모발색이라고 블랙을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거든요.
음, 엄청 촌스러워 보이는데.
힘들어.
블랙이 진짜 안 어울리거든요, 머리가. 어떡하지?
그러면 퀄리티 오늘 당일날 조금 포기를 조금 더 하시고 브라운으로 해드릴게요. 어? 요 정도 브라운으로. 브라운으로 해드리는데 퀄리티는 조금 이제 더 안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많이 차이 나요?
차이 많이 나요.
블랙이랑?
왜냐? 자, 시각적인 효과. 우리가 새 차를 블랙을 뽑았어. 파스텔 차를 뽑았어. 어떤 게 더 반짝거려요?
블랙.
시선이 블랙으로 팍 가잖아. 그러듯이 시각적인 효과도 크거든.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저도 블랙을 조금 싫어하시니까 추천은 안 해드리고 최대한의 조금 다크 브라운으로 해가지고 안정을 좀 시킨 다음에 2차 시술에 고객님이 보고 블랙을 선택을 하시든 아니면은 또 밝게 선택하시든 그래가 달래가면서 진행을 해야 되는 머리일 것 같아요. 그리고 홈 케어를 우리 거를 조금 써주시면 더 달래주거든요. 케어가 집에서도 이 제품이 달래줘요, 머리를. 근데 집에 돌아가셔서 그냥 두피 샴푸, 알칼리 이런 거 쓰시면 우리가 넣어놨던 게 금방 또 빠져버려요. 그래서 조금 투자한 만큼 망쳤으면 그 3배, 4배는 투자를 해야 돼요. 어떻게? 자르기는 싫잖아요. 그죠?
아니, 안 그래도 가봤는데 다시 그냥 냅뒀다가 길러서 다 자르래요.
그러려면 2년 걸려요.
그니까요.
그리고 지금 머리는 자른다고 해결이 안 되는 게 뿌리부터 다 탔어요. 그럼 고객님이 자르고 뭐 한다 해도 2, 3년은 고통스럽게 지내야 되는데 그런 것보다는 지금 이 머리에 그냥 복구를 하면서 끝에 머리에 약간 다듬으면 충분히 제가 생각했을 때 고객님 평상시 머릿결보다는 좋지 않을까.
음.
평상시도 그래 좋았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내 느낌에.
그렇게 좋진 않았는데 막 좀 머리 부드럽게 케어하는 거 다 쓰니까 그나마 빛을 내고.
그쵸? 네네네. 되고 했었어요. 그래서 빗질 되게 그렇게 일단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여기 보시면 펌 잘 났다, 그죠? 전체적으로 뿌리에서부터 지금 이제 끊어짐이 시작됐는데, 끊어짐이 시작된다는 거는 벌써 탄모발, 전체적으로 뿌리에서부터 끝까지 다 탄모발인데 펌은 또 히피펌으로 원하셔서 이렇게 잘 나왔어요. 풀면서 지금 이제 톤 다운을 정리를 할 거고 염색으로. 그리고 기존의 모발이 원래 얇아요. 굉장히 얇은 모발이기 때문에 좀 두껍게 만드는 게 중요하고, 저희 파망떼 세븐케어는 뭐 일반적인 복구가 아니고 7가지 작업을 통해 가지고 모발을 그냥 바꿔버리면 돼요. 기존의 탈색으로 아니면 염색으로 펌으로 얇게 얇은 모발이 늘어나거나 탄력이 없고 늘어나거나 가늘어진 모발을 첫째는 파망떼 케라틴이 두껍게 형성을 시켜주고, 우리 세없결 염색약 자체가 투입이 되어서 모발을 더 통통하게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제품력이 그렇게 또 받쳐주면서 모발을 또 형태를 저희가 또 잡아주는 기술력이 또 들어가죠. 7가지 시술을 하는데 숱없는 가는 모발이 뿌리 볼륨을 하지 않아도 뿌리 부분이 지금은 펌을 했는데도 이거를 주고 있어요. 하고 나면 광택과 두께감으로 볼륨감이 자연적으로 생기면서 머리 말리는데도 시간이 확 줄어들 거예요. 머리 말리는데 지금 한 1시간 넘게 걸리죠.
네.
포기가 안 말리잖아, 솔직히.
네. 안 말려요.
지금 안 말리고 있잖아. 못 말려요. 근데 또 이 머리는 지금 또 말리면 더 사자머리처럼 부푸니까 감당이 안 돼서 고객님 반머리로 지금 집게를 하고 오셨는데, 그렇게 말리는 것도 쉽게 잘 말려지게끔 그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앞머리만 말리고.
굉장히 어려운 모발이죠. <laughs> 자, 갈게요. 파마 일을 했는데는 풀지는 못한대요. 말지는 말아도. 어?
자르세요.
자르래? 그럼 사전에 펌할 때 나중에 이렇게가 잘라야 된다 이런 얘기를 안내를 받았어요?
아니요.
안 받고 그냥, 아, 단골 미용실인가 보네.
그냥 염색 몇 번 했던데.
가던 데죠? 아, 염색 몇 번 했던 데예요?
네.
아,
그 저보고 매니큐어 하면은 해결된다고.
매니큐어로 해결된대.
네.
아, 그래가.
그래가지고 매니큐어 하러 오라고.
아, 아,
그랬더니 매니큐어는 제가 많이 해봤거든요. 20대 초반에. 근데 저는 그거 하면은 조금 있으면 머리가 끊기는 걸 알거든요.
아. 아는데 왜 미용사들은 모를까?
아니, 그거를 매니큐어 약을 바르고 한 3시간 정도는 있어야 된대요.
아, 3시간을?
네.
미용사 여러분들 차라리 매니큐어보다 파망떼 케라틴을 3시간 바르고 그냥 방치해두면 재생이 더 훨씬 효과가 있어요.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이제 좋은 제품들도 개발돼가 나오는데 우리 한 30년 전에 매니큐어 처음 출시해가지고 유행이지 않았나. 근데 그걸 아직까지 한다고? 그래가 느낌적으로 매니큐어는 아니다 이 생각이 들었죠.
네. 그래서 찾아본 거예요. 이 정도면은 다 밀어버리고 가발 쓰는 게 낫겠다.
그 생각 했었어요.
응.
어, 이게 감으려고 해도 샴푸에도 거품도 잘 안 나는 거예요. 거품이 날라면 한 샴푸 두세 번 해야 되고.
많이 많았네.
거의 지금 파마 한지 한 9일 정도 됐거든요.
9일 됐어요?
네.
<laughs>
그 중에 3일은 복구만 찾아보고, 그 6일 정도는 완전 지옥이었던 것 같아요. 이걸 어떡하지?
자, 지금 보여드리는 체크가 중간 체크 7가지 중에서 5가지만 한 거. 이제 아까 그 머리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자, 한번 만져보세요. 얼마나 부드러운지. 좋죠?
와.
굵어진 거 느껴져요?
네.
<laughs> 그럼 미용사 보면 뭐라 할 것 같아요? 가발 썼나?
아니면 다 붙였거나.
붙였거나, 어? 고객님 머리 맞아요 이라는 가이가 또, 어?
땡겨볼 것 같은데?
놀래겠죠?
응.
앞머리 빨리 자르러 가야 되겠다. 어? 내 일부러 오늘 잘라줄래 했는데 안 잘라주려고. <laughs> 끝머리는 정리 안 해도 되고 그쪽에 가서 끝머리도 정리하실래요?
아니요.
그럼 여기서 좀 해드릴까?
네.
자, 봐봐봐. 거울 한번 봐봐봐. 놀랍죠? 아직 다 한 거 아니에요. 중간도 안 한 거 지금.
아직도요?
중간도 안 한 거. 세없결은 커트랑 뭐 이런 거 일반적인 이제 미용을 진행을 하고 있지 않지만 복구하고 나서 당일날 고객님이 이제 라인 정리 정도 하고 부탁을 하시면 제가 이렇게 서비스로 해드려요. 복구만 하는 복구 전문점이기 때문에 따로 커트는, 디자인 커트는 세밀하게 저희가 진행을 못 해드리고요. 시간상 그래서 이렇게 라인 정리를 해드리는 정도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했을 때 수분이 있을 때 모발은 열을 가하면 어떻게 돼요? 끓죠? 타버려요. 근데 하기는 쉬워요. 젖은 머리가 안 튕겨나가니까.
그쵸?
그래서 에어랩에서는 젖은 머리에 그냥 해라 하거든요. 손상이랑 상관없이 웨이브만 쉽게 말리면 되니까. 근데 손상을 생각하면 하기는 좀 힘들더라도 마른 머리에 하시면 머리에 손상이 없어요. 아시겠죠? 자, 20대 모발로 돌아왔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만져보세요.
우와,
<laughs>
가발 같아.
가을이죠? 아유, 아까 들어올 때랑 나갈 때랑
빗자루 같는데. <laughs> 그거 다 자를까봐 <laughs> 걱정하면.
진짜 여기까지였잖아. 뿌리까지. 근데 이런
아니, 어느 동영상에서 머리를 다 자르시는 거예요, 이만큼을.
엉킨머리. 아, 무서웠죠?
<laughs> 내 머리도 이렇게 되면 어떡하나.
아니, 근데 그 분은 단발을 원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절개해서 그렇게 풀었고, 고객님은 그대로 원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자르지 않고 진행을 했는데, 끝라인 정도는 저희가 서비스로 라인 정리를 했어요.
<laughs>
자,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세상에 없는머릿결, 세없결, 파망떼 7케어였어요.